구두 하나하나 디자인도 색깔도 다양합니다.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최주아 씨. 2년 전 수제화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주문받은 신발을 본을 떠 만들고 판매까지 하느라 요즘 하루하루가 바쁩니다.
예전에는 싸롱화가 정말 멋쟁이들만 신는 신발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문화가 약간 잊혀져 가고 빨리빨리 만들고 빨리빨리 대량 생산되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나만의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성수동 수제화 거리에는 참신한 브랜드로 창업하는 젊은이들이 하나둘 늘고 있는데요. 옛 구두 거리에 젊은 감각이 더해지면서 나만의 디자인을 찾아오는 손님의 발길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신발을 신을 때 좀 특이한 디자인의 신발을 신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 이 수제화 거리에 오면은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디자인으로 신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제화산업의 80% 이상이 모여있는 성수동 일대에는 300여 개가 넘는 업체에 3,000명이 종사하고 있는데요. 경력 50년 이상의 장인들의 뒤를 잇는 청년들의 기술 대물림은 수제화 산업 명맥의 큰 자산입니다. 장인들의 오랜 땀과 정성에 청년들의 아이디어와 열정이 더해지면서 반세기 가까운 역사의 수제화 거리에 상생과 협력의 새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구두를 만드는 과정은 디자인부터 가죽을 자르고 꿰매기까지 꾸준히 기술을 길러야 하는 탓에 장인의 조언은 청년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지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중도 포기하는 자들이 무척 많아요. 그건 뭐 시에서 아니면 어떤 정부에서 지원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결코 성공하는 게 아니거든요.
성수동 수제화 산업을 살리기 위해 지자체도 발벗고 나섰는데요. 청년들을 대상으로 수제화 가죽 공예 제작 교육을 무료로 운영하고 공동 판매장을 운영해 창업과 판매를 돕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뭐 제품을 촬영한다든가 그다음에 아카데미에서 수강을 받는다든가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슈슈마켓, 뭐 체험 공방 등 다양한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가진 청년들과 오랜 기술력으로 안정된 생산이 가능한 장인들이 공존하는 곳.